어, 진짜 진짠데?
아, 이거
자, 다음 사진 증거 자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뭐, 이거 무슨 사진인가요? 이거 뭐예요?
이런 게 이제 또, 예, 예.
이거 어떤 분의 증거 사진인가요?
네, 제 증거
어.
어? 예?
네.
자, 그러면 이, 이 남자분께서 친오빠시고.
접니다.
어. 보아? 그럼 설마 보아?
네, 맞습니다.
보아라! 와.
아, 저분이 보아라고요?
진짜, 진짜, 진짜.
오, 근데, 근데 그 남자분은 진짜 저 오빠 얼굴 있어요.
얼굴 있어요.
아니, 근데 이, 지금 이분이 진짜 보아 씨가 아니라면.
네. 그렇죠.
왜 내 사진을 오빠 갖고 왔어, 이거.
이렇게 어린 꼬마가 정확히 십 년 후에 월드스타가 됩니다. 어. 왜, 왜 그래요? 신동 씨. 어, 신동 씨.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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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Finally라고.
아, 잠깐만요.
아, 노래 소리가 들려요? 들려, 들려?
소리 없이 다 따라오며 비춘 건 Finally.
어, 하나요? 아, 그래요?
아니, 근데 몇 살 때예요?
정확히 언제 사진?
어, 제가 초등학교 일, 이 학년 때 정도인 것 같고요. 그리고 여동생이 세 살, 두 살, 세 살 요때니까.
혹시 첫째 오빠세요? 둘째 오빠세요?
아, 첫째 오빠요.
어, 어.
알아요?
혹시 직업이?
네, 피아니스트입니다.
어?
네.
맞아,
알아, 알아, 알아. 맞아?
맞아.
피아노 연주를 하십니다.
오, 이거는
넘버원 아니에요?
보아 씨의 넘버원이죠.
다 같이.
어, 아름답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 정말 감동받았어요.
이 피아노 연주를 들으니까 믿음이 확 가는 것 같아요. 어. 저의 마음 다 드리고 싶네요.
그냥 피아니스트 분이 아니에요.
어, 맞아.
아, 그냥 본인 홍보를 위해서 스타킹에.
그냥 예전에 그 스타킹에 피아노 잘 치시는 분 이렇게
아, 니쿤.
지호 씨.
아, 지호 씨.
그분한테 밀려서 그분 그때 살짝.
아.
그리고 신지호 씨한테 밀려서.
밀렸다가 꽁하고 있다가 작가님한테 전화 와서 어, 나갈게요. 누구, 누구, 그럼 누구 친오빠로. 어, 그냥 보아, 보아, 보아. 그래서 그냥 나와서.
친오빠라면 보아 씨의 춤 동작 몇 동작 동작을 따라할 수 있을 거란 말입니다.
피아니스트인데.
어, 춤 좀 보여주시죠.
그냥 하나 보여드릴 수 있다면은 좀 짧고 굵게 한 동작을
네.
어, 부탁드릴게요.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희철이 형 조카분 있잖아요.
네네.
희철이 형한테 춤도 많이 이렇게 가르쳐줬다고 했었는데 춤을 한번 보고 싶은데.
춤 보여줄 수 있어요?
같이 좀 해주세요.
어? 어? 맞아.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싱글 레이디까지. 어린 나이에. 춤을 너무 잘 춰, 그쵸, 은혁 씨?
너무 잘 춰요. 일단 뭐 희철 씨랑 우리 희철 씨 조카랑 음.
최고!
약간 비슷한 게 여자 춤을 잘 추는 게 굉장히
예.
비슷해요, 비슷해요.
몇 살이에요?
몇 살이에요?
열한, 열한 살이요.
열한 살, 초등학교 사 학년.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음. 팀 멤버들이 가족 얘기는 많이 하지만 이렇게 먼 사촌, 조카 얘기는 많이 안 하거든요. 그렇죠?
그럼 혹시 저희 콘서트나 이런 공연 같은 거 본 적 있어요, 와서?
많겠지.